자, 흑백 수납가 이번 대결은 수건 접기입니다.
<laughs> 네, 이분하게 접어보겠습니다.
이분하게 한번 접어보죠. 우와, 이거 호텔에서 봤던 것 같은데
맞아요. 그리고 하나 들어갈 거 두 개 들어가기도 하고.
개는 방법 하나만 바꿨는데도 정말 부피가 많이 줄어드는데 왜 제 마음의 부피는 더 커지는 걸까요?
네. 그것도 이렇게 접어봐요. <laughs>
정리는 사치야 정리 미룬이 옷더미에 쌓여 죽지 결국은. 안녕하세요. 전국의 모든 일 인 가구의 현명한 자취 라이프를 위한 지식 토크쇼 자취생은 처음이라의 호스트 이제규입니다. 아, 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너무 그대로신데요?
예? 다시 한번 잘 봐봐요. 피디님. Emergency. 이 훌륭한 고수님들 자취 팁을 듣고 나니까 저도 이제 좀 덩달아서 멋있어진 느낌이 좀 나지 않나요?
그냥 응급 상황.
뭐라고요? 시켜놓고 이러고 있어요?
그리고 맨날 체크 남방만 입으시는 거 아니에요?
하늘 아래 같은 체크 없고 하늘 아래 같은 레드가 없는 거예요. 피디님이 뭐 패션을 알아요? 니들이 패션을 알아? Emergency. 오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패션에 살고 패션에 죽는 남자, 자취 육 개월차 maximalist입니다. 아무래도 옷을 좋아하다 보니 자취방이라는 한정된 공간 안에 옷은 쌓여만 가고 이젠 옷이 사는 집인지 제가 사는 집인지 모를 정도로 도무지 정리가 되질 않습니다. 게다가 먼지 때문인지 쾌쾌한 냄새까지, 옷도 쌓이고 제 근심도 쌓여가는 제 자취방 어떡하면 좋을까요? 오늘의 주제는 모든 maximalist들을 위한 깔끔 말끔 자취방 수납법입니다. 저도 이게 옷이 뭐 이런 거랑 이런 거랑 해가지고 입에 한 이백팔십 개씩이 있어요. 이게 또 다 처치곤란이거든요. 어디다 정리해야 될지. 저번에 이제 인테리어 고수님한테 혼도 좀 나고 그랬는데 오늘은 제대로 배워서 환골탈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수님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취 십 년 차 또 패션 유튜버 그리고 모델로 활동하는 헤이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고수님 환승연애 또 나오셨었잖아요. 매기.
네, 실패한 매기.
매기. 왜 실패한 매기예요?
환승에 실패했잖아요.
아, 실패하셨구나.
네, 잘 안 맞네요.
예, 그래요.
<laughs> 안 봐요.
유에프씨 보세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
네.
예, 예.
<laughs>
얼마 전에 아스피날이 <laughs> 또 잠정 챔피언에 등극했거든요.
저 집에 가도 돼요? <laughs>
<laughs> 혹시 이슬만 드실 것 같은 이 고수님이 골라주신 음식은 오늘 뭘까요?
닭강정입니다.
아, 닭강정이요?
혼자 살면서 치킨 먹으면은 자꾸 남는 거예요.
네.
근데 맛이 없어지잖아요, 식으면은. 근데 요 닭강정은 좀 차갑게 먹어도 맛있고 식어도 맛있고.
치킨 시키면 남는다고? 혹시 그런 건 아닌가? 뻑살 좋아하세요?
복사 안 좋아해요.
남들하고 같이 먹어야 이 뻑살을 누가 먹어주는데 뻑살 좋아하는 사람만 알거든요.
음,
그 사람하고 같이 치킨 드실 생각 있으세요?
맥주 한 잔 해가지고 혼자 먹고 싶으시다고.
혼자 먹고 싶, 혼자 먹고 싶.
자, 드시죠.
네, 잘 먹겠습니다.
예.
재균님, 내 엠비티아이 뭐예요?
저 아이엔티피 어떻게 되세요?
저 아이에스에프피.
아이에스에프피 뭐 하는 엠비티아이인데?
안 맞는 엠비티아이. <laughs> 재균님과.
이거 꼭 나눠 먹어야 되나요, 이거?
<laughs>
우리 쪽에서 시킨 거 아니에요? 시청자분들 대부분 이제 환승연애 매기로 알고 계시는데 오늘은 또 자취 고수로 나와주셨어요. 자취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어, 일단 저는 지방에서 서울로 온 지 지금 십 년 정도 돼가지고 벌써 자취 십 년 차 됐고, 그리고 지금 사는 집이 다섯 번째.
네. 다섯 번째 집.
네.
지방에서 오셨다고.
네.
지방, 지방이면 빠빠빠라빠빠빠빠빠빰 어디 출신?
<laughs> 충청북도. <laughs>
충북 어디?
충북 청주라고.
청주. 아, 청주.
처음에는 상경해가지고 제 공간 꾸미는 게 너무 재밌었거든요. 본가에서 살면 부모님 취향대로 꾸미게 되잖아요.
가전제품이 이제 레이스 달린 천 올라가고 이런 거.
맞아요. 막 커튼도 그렇고 <laughs>
아니 뭐 커튼은 왜요? 커튼이 뭐 어때서?
셔츠랑 만든 줄 알았어요, 셔츠로. 진짜 가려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하하, 어디인지 모르겠죠? <laughs>
좀 살면 살수록 혼자 <laughs> 지낼수록 좀 외롭더라고요.
네.
옛날에 강아지, 본가에서 키우던 강아지 있었는데 그래서 외로웠어가지고 원룸에 좁은데 같이 키웠던 적도 있어요.
네네. 네. 제가 아는 강아지가 또 하나 있거든요. 요리도 하고 바퀴벌레도 잡고 주말마다 코미디 공연도 하고.
오, 그거 괜찮은데.
강아지의 어떤 면을 좋아하시죠? 강아지를 좋아하는 이유가 뭔데?
귀엽. <laughs> 아, 일단 귀여워요.
또, 또 다른.
너무 만지고 싶고 안고 싶고 이렇게.
아, 아, 거기까지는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거기까지는.
좀 만지고 싶지 않거든요?
그거는 차차. 아, 그건 차차 맞춰가야 될 것 같고. 오늘 수납 고수로 나와주셨는데 어떻게 하다 이제 수납 고수가 되신 거죠?
네. 제가 일단 직업이 패션 쪽이다 보니까 옷이 엄청 많아요.
아, 네. 네네.
집에 한 삼백 벌 이상.
삼백 벌?
네. 근데 그래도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옷장 열면 나 옷 없다 이거.
네. 네.
그거 진짜 저예요. 첫 자취집이 칠 평? 이렇게 해서 진짜 제가 누우면은 그 집이 꽉 찰 정도로 그 그런 비슷한 느낌.
어. 옷이 사는데 그냥 새 들어서 같이 사는 느낌이었네. 아.
그 이후로 조금씩 넓어졌는데 방이. 그러면서 침대도 이렇게 서랍 프레임 있는 걸로 바꾸고 하면서 잘 수납하고 이러는 노하우가 좀 생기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되게 짱구 같을 것 같아요.
짱구요?
똑같은 셔츠 <laughs> 바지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근데 저도 이런 거 한 이백팔십 개씩 있어요. 하늘 아래 같은 체크 없고 같은 빠-, 레드 없는 거예요. 잘 아시겠죠? 패션 유튜버니까.
또 옷 개는 방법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예.
수건 개는 방법 이런 거 좀 신경 써서 수납했던 것 같아요.
어, 걔는, 걔는 방법에 따라서 또 들어가는 양이 달라지겠네요.
그쵸? 네, 네.
마침 저희가 또 이렇게 수건이 있거든요.
어, 오, 귀여워요, 근데.
귀엽다고요?
아니, <laughs> 저 여기 보고 말했어요.
여기 보고.
자, 흑백 수납가 이번 대결은 수건 접기입니다.
<laughs> 네, 이분하게 접어보겠습니다.
이분하게 한번 접어보죠.
저만 아는 아주 야심찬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요.
오! 와, 삼각형부터 달라.
응. 그리고 이렇게 접어요.
오! 네.
그리고 뒤집어.
네.
그리고 이걸 살짝 접어. 그리고 뚫뚫뚫뚫 말아서 이렇게 깨끗하게 접어줍니다. <laughs> 맞아요.
우와, 이거 호텔에서 봤던 것 같은데.
그리고 하나 들어갈 거 두 개 들어가기도 하고.
개는 방법 하나만 바꿨는데도 정말 부피가 많이 줄어드는데 왜 제 마음의 부피는 더 커지는 걸까요?
<laughs> 네. 그것도 이렇게 접어봐요.
핫! 개는 방법 말고도 좀 이제 수납할 수 있는 방법, 다른 거 추천해 주실 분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 아치형 다용도 걸이인데 가방 같은 거 걸어놓기도 너무 좋고 사실 가방이 좀 수납하기 어렵잖아요.
아, 네.
이렇게 바닥에 다 내려놓기도 그렇고.
그렇죠. 발로 찰 때도 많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손잡이에 걸어놓으면은 쉐입도 안 망가지고 착착착착 걸어서 보관하면은 네.
오. 와, 이거 진짜 꿀템이다.
그리고 이거는 모자도 걸 수 있는 다용도 걸이어가지고 되게 잘 썼어요.
어떻게든 이렇게 원형으로 돼 있는 거는 걸어 놓을 수 있겠네요.
뭐 말할 건데요? 한번 말이나 해봐요.
여기 또 여기가 걸리거든요. 여기 카라 쪽으로 해서.
무거워, 무거워서 안 걸려요.
두 번째는 어떤 아이템일까요?
두 번째는 이 아크릴 가방 정리함인데 또 아끼는 가방 하나씩 생기거든요. 남자분들은 신발, 아끼는 신발들 하나씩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보관해두면 투명이어가지고 안에도 보이고 쌓아두면은 위에 선반으로도 쓸 수 있고 되게 좋아요.
아, 네. 아, 이거 자체로 좀 인테리어가 되네요.
네,
가방이 뭐라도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맞아요.
어, 뭐 거의 그 나혼산에 나오는 연예인들 그 장 같아요. 도끼 이런 사람들이.
<laughs>
예! 차 샀지? 돈 있지? 짱 많지. 예. 아까 그 강아지가 랩도 할 줄 알아요, 참.
멍멍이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들어보니까.
상처받지.
<laughs> 세 번째는 요 구단 치마 바지 걸이인데 바지도 사실 막 개기도 애매하고 근데 요거를 여러 개 하나에 다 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오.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되니까 공간 차지가 진짜 안 해요.
네. 어, 저 이거 보자마자 구매 결정했습니다.
짱구 바지 걸어놔요. 예, 예, 예.
월화수목금 이렇게 해가지고 옷 정리는 정말 깔끔하게 하시는데 그럼 관계 정리는 어떻게 하세요?
관계 정리도 되게 깔끔한 편이라 아마 오늘이 마지막일 거예요.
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인스타 디엠 하면 안 읽고.
네.
아, 제 마음은 미뤄두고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을이 이제 한 이, 삼 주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가을이 무슨 방학 같은 게 돼버렸어요.
음.
이제 겨울 옷들을 준비를 해야 될 텐데 겨울옷 넣어두고 일 년 뒤에 다시 겨울에 꺼내 입고 보면은 막 얼룩도 덕지덕지 있고 보풀도 일기 막 일수일 텐데 옷장 정리를 시작해야 되는 이 자취 일 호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계절별 옷 관리법 같은 게 있을까요?
맞아요. 음, 음. 가을 겨울철 옷 관리 고민 이 두 가지만.
예?
<laughs>
이게, 이게 뭐예요? 신문지랑 왕초보를 위한 명상 첫걸음, 명상을 하면 되는 건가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laughs>
명상으로 어떤 신통력을 길러서 이렇게 해서 옷을 정리하는 건가요?
하필 그게 있어요. 그냥 지어냈죠. 어, 진짜네, 진짜네.
왜 지원해요? 여기 있잖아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 가을이나 겨울에 이 니트 의류 같은 게 되게 섬세한 의류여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되는데, 일단 요거 신문지는 그 니트 사이사이에 이제 습기 방지용으로 요거를 끼워주면은 내년에 꺼내 입었을 때도 되게 쾌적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음. 어.
좀 먹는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오래 옷장에 방치해두면. 근데 요거 해두면은 그런 일이 없었어요.
아, 그 새 옷 샀을 때 유산지 이렇게 껴서 오는 그런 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저, 저 똑똑해요.
오, 똑똑해요. 네. 처음 느꼈다.
어, 드디어 제가 여러분 열 번째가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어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이거 옷솔인데 사실 겨울옷들 그 아우터 같은 게 저희 사는 옷 중에 제일 비싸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걸로 항상 꾸준히 그 먼지 <laughs> 케어해주고 보풀 방지예요.
네. 네.
결대로 이렇게 싹 빗어주면 여기에 먼지가 싹 껴서 나오거든요.
네.
관리를 해주고 이렇게 살살.
난 닦아주듯이.
또 코트 같은 경우는 많이 드라이 클리닝 하는 것보다는 일 년에 딱 한 번 정도 입고 나서 보관하기 전에 그렇게 해주고 있어요.
완전 꿀팁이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지식도 지키고 옷도 지키고 제 사랑도 한번 지키고 싶습니다만.
저 이제 가려고요. 저 진짜 갈래요.
간다고요?
응.
그 향기와 향기가 같단다. 갈 땐 가시더라도 향기가 너무 좋으신데 깔끔한 방에 어울리는 향기 꿀템도 한번 추천 부탁드릴게요.
아. 응. 일단 정리도 했겠다. 좀 깔끔한 집에 좋은 향까지 나면 완벽하게 정리가 되는 기분이라 제가 향에도 항상 신경을 쓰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스너글 섬유유연제 <laughs> 쓰고 있는데 친오빠가 있는데 결벽증이거든요.
네. 네.
진짜로 심각한?
어, 네. 네.
근데 오빠 집만 가면 진짜 좋은 향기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추천받아가지고 제가 쓰기 시작했는데 빨래하고 필라테스 가잖아요.
네.
그럼 필라테스 이렇게 붙어서 운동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선생님이 꼭 물어봐요. 섬유유연제 뭐냐고. 네.
아, 냄새 뭐야?
어, 향기, 향기.
가까워지면.
<laughs> 냄새 no. 향.
향, 기, 그 냄새.
기. 네. 향기. 향기! <laughs> 두 번째로는 햄이라는 브랜드의 베이비 파우더 향이 있어요.
어, 예.
제가 집에서 곳곳에 이제 계속 향을 피우거든요.
네. 네.
인센스 스틱 피우는데 인센스 스틱이 왜 좀 인위적인 향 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좀 자연스러운 좀 살냄새?
네.
그거야말로 이런 냄새 잡아주기 좋아요.
네. 어, 이런 음식 냄새들.
네.
저도 햄 그 인센스 스틱 쓰거든요.
아, 진짜요?
예. 저는 코코넛, 코코넛 냄새.
어울린다. 응.
어느 부분이 어울리죠?
뭔가 모양이.
모양,
<laughs> 마지막으로는 링크앤라이프라는 사세 주머니예요. 신발장이나 뭐 침실, 옷장 안에다가 걸어놓으면은 그 냄새가 배요. 향기. 아.
냄새가 밴다.
네.
예.
이런 아이템을 활용하셔서 향기로운 집을 만들어 보시면 내 집뿐만 아니라 내 마음까지 좀 깨끗해진 기분으로 재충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저는 오늘 녹화가 저한테는 재충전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제가 환승은 못해도 탑승이라도 해보고 싶은데 쉽지 않네요.
그러면 탑승하실 준비가 됐는지 제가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게요. 대차게 차인 전 여친이랑 환승연애 출연한다 안 한다?
예. 대차게 차인 전 여친?
네. 대차게 차여본 적 있어요?
없는데요?
어? 진짜요?
전 눈치 보다가 찰 것 같으면 나랑 헤어져!
<laughs> 차에 먼저?
할리갈리 할 때처럼 제가, 제가 먼저 차버리죠.
완전 최악이요.
대차게 차인 전 여친 없어서 이입이 안 되는데 일단 사귀고 저랑 한번 차보시겠어요? 우리 사귈래?
아니. <laughs>
자, 저는 이로써 환승도 탑승도 어려울 것 같다는 결론이 났고요. 고수님, 마지막으로 전국의 자취 초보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사실 수납 꿀템 아이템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저 때는 진짜 없었거든요.
나 때는 자식들이.
네, 라떼는 없었어.
<laughs>
그러니까 좀 예쁘게 또 수납 잘 하셔서 깔끔한 공간 꾸며보시길 바랍니다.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아무튼 이렇게 매기처럼 등장하신 패션 유튜버이자 모델 정혜임님과 함께 깔끔 말끔 자취방 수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의 한 줄 평, 내 방도 깔끔, 내 마음도 깔끔히 정리된 오늘 가을이었다.